나이스. 아, 상빈이 오늘 좋은데?
상빈이 형 픽업 게임의 제왕이거든요. 왜 긴장이 안 되시나요?
뭐, 무슨 제왕이라고?
픽업 게임의 제왕.
이거 피업게임 아니잖아.
픽업 게임인데. 됐다. 그
아, 스무스하다.
잠깐만요. 형 반응이 있잖아요.
아직 백 퍼센트 아니지. 아, 슛 좋은데.
형 백 퍼센트가 아니라서 구십 정도 되는
그래서 다리에 힘 안 주잖아.
그래서 그래서
진짜 최대한 진짜 손목 스냅 쏠락한다. 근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진짜 백, 백오 퍼센트의 힘을 줘야지 날아가.
앞으로 회복되고도 그렇게 해야 될것 같아요.
그렇게 하려고. 이제 씨발 점프 세 안 하려고. 거의 점프 안 하고 데미안 릴라드처럼 쏘고 싶은데,
아,
이게 씨발 손목 힘이 그렇게 안 돼. 전완근을 좀 키워야 돼.
이, 일.
일. 아, 좋아.
죄송합니다.
아, 종기! 종기 좋아! 종기 좋아! 족같은 롱패스만 안 하면 돼.
패스가 안 고쳐지던데요.
아, 저 고집부리잖아.
고집이 아니라 그냥 그게
안 해야 되는데. 아니, 그냥 옆에 사람 주면 되는데 이상하게 자꾸 뭐 존나 킬패스 하려고 하는지.
그 눈 딱 마주치면 바로 옵니다.
어. 오늘 좀 그거 하려고 하네, 계속.
오늘 안 그래도 로우에서 형한테 한번
근데 정말 왜, 왜 저렇게 했는데 슛이 좋아졌냐.
원래 미드는 좋아하는
일단, 일단, 일단 삼 점 안 쏴서 좋다. 삼 점 안 쏘니까 얼마나 좋아. 정말 수비해주고 미들하고 속공해주면 돼. 그건 에이스야.
그냥 패스만 딱 꽂으면 되는
아니, 오, 가는 줄.
어, 좋됐다.
어우.
아, 늦게 왔는데 좀 막았어야 되는데. 아, 야들 안 막노. 아, 진짜, 씨.
저 타이밍 쏠지.
아니, 저 편하게, 편하게 놔두니까 그냥 계속 쏘잖아. 실수. 그건 뭐다? 우리가 개, 대충 한단 말이야.
타이밍 쏠.
쳐맞아야 돼. 저런 속공싸움 하지 말고.
까비 까비.
저인 거 살짝 위험한 중이다. 이거 존나 백 퍼센트 막을 필요 없다.
어, 아, 아니, 아니, 서버는 아예, 아예 분위기 서 있으면.
종기야, 종기야, 종기야.
오, 사, 삼.
종기야, 가자! 집에 가라.
야, 서버는 타이밍 해야지.
아, 씨. 야, 씨발, 미안하다 하면 뛰어야지, 새끼야. 전, 전혀 미안한 게 아니야, 저거는.
어.
산영이 전화하는데.
맞아.
아, 이건 아니지. 종기 수비해야지. 턴오버 했으면.
야, 받아줘, 종기야, 받아줘.
아.
종기야, 그 끄덕이면 받는 게 아니라 뛰어가면서.
많아, 많아, 많아. 아, good shot.
카드가 나 삼
카드 가지고 있는.
어. 사 점 차, 사 점 차.
저, 저 팀은 어디 팀이야?
에이유디. 몰라요. 나 얼마나
저 팀이 저 팀은 좀
서른여섯 살.
지랄하지 마라. 내가 똑같단 말이야. 아, 저분이 버텨줘서 다행이다, 진짜. 비벼줘서. 아니, 존나 금방 넘어간다, 이거.
삼 점 두 개. 육 점 차.
아직 안심하기 위해서. 됐다, 됐다.
넣으면 삼.
아!
어디서 소신껏 하시면 돼요. <laughs> 그만 저 안 본다 저거. 그냥 저 딴 생, 존나 딴 생각하고 있다 저거.
이번에 지금 딴 생각하고
딴 생각하지 말라고 저거.
오늘 케이에프씨 먹자 해볼까? <laughs>
아 지금 진짜.
아니 그, 그 생각 없어.
케이에프씨 지금 멤버가 딱 케이에프씨 멤버 아이가. 어. 술,
뒤에 조심, 뒤에 조심.
술 좋아하는 거 없고. 안정도 요새 안 오네.
안중이 오늘 회식이네. 학교 회식.
학교 회식하면 존나
보고 싶은데 뭐 갇혔대.
개 건전하게 놀아. 교감이랑 같이 놀아 교장이.
뭐가 진짜.
안 선생 춤 한번 춰보겠다. 게임 시간 삼십 초. 종기 아니야. 종기 이건 아니야. 저분 봐라. 존나 안 들어갈 거 알고 존나 뛰라.
십오 초. 팔, 칠, 육.
들어갔다.